안녕하세요. 그 에디슨 모터스 회장님이시죠?
네네.
그러면 그 에디슨 모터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회사는 복합 소재로 전기버스를 만드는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11m급 버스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네. 예. 아, 버스를 직접 제작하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버스 차대라거나 이런 기본적인 상태를 받아서 그 전기 powertrain을 얹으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다 샤시부터 바디 또 모든 것들을 그럼요.
powertrain까지 전부 다요? 차축이랑 전부 다요?
모든 것들을 우리 금형에 의해서 우리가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아, 그럼 0에서부터 100까지 다 만드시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회사는 그럼요. 우리 회사는 국토교통부로부터 현대나 쌍용이나 삼성 등이 받은 것과 꼭 같은 제작자 등록이 되어 있는 회사예요.
예. 어떤 점에서 그게 강점이에요, 에디슨?
그냥 일반적인 수지가 아니고 CFRP라고 해서 카본 파이버, 전기차는 카본 파이버로 만들고 또 우리가 만드는 CNG 버스가 있는데 CNG 버스는 글라스 파이버, 유리 섬유로 만듭니다.
예. 아, 카본이요? 아, 유리섬유요?
우선 복합 소재로 차를 만들기 때문에 차가 가벼워요.
예.
저 11m급으로 보면 다른 차들에 비해서 1.5 내지 2톤 정도가 가볍습니다.
예.
그러면 전비가 당연히 좋겠죠.
아, 그렇죠.
저건 복합 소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부식이 안 됩니다.
아.
화재 등에도 강합니다. 그런 반면에 사고가 나더라도 고치는데 비용이 덜 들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그냥 철판을 쓴 버스보다는 몸무게가 한 20% 정도 가볍다고.
같은 크기 11m 전기버스라고 하면 저희가 1.5톤에서 2톤 정도가 가볍습니다.
예.
전비가 좋아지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데 우리는 이 배터리를 위로 실을 수가 있습니다.
예.
특별한 차의 보강이 없이도 이게 카본 파이버이기 때문에 2.5톤까지는 위에다 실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예. 예.
2.5톤이면 앞으로 이제 배터리 셀의 무게가 점점 가벼워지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위에다가 약 한 300kWh의 배터리를 실어도 된다는 그런 계산이 나오는 거죠.
예.
지금 현재도 우리는 272kWh의 배터리를 실을 수 있고 그렇게 실으면 에어컨을 켜지 않은 상태라고 하면 390km를 갑니다.
예.
<laughs> 만약에 승용차가 만약에 272kW를 만약에 장착한다고 할 수 있다면 그러면 아마도 한 1500km 이상은 갈 겁니다.
안 되죠. 한 1500km 가겠는데요?
예, 예.
그쵸.
생산기술연구원하고 함께 공동으로 개발한 MSO 코일 모터라는 겁니다.
네. 아, 이게 모터였어요?
예, 이 모터는 이게 130kW인데 6000cc급의 힘을 내는 모터입니다.
예. 오. 마력으로 치면 한 5, 600마력 정도 되려나요?
마력으로 500, 600마력? 예, 그 정도 될 겁니다.
예.
이거는 이제 시제품이 나온 거고 32kW하고 38kW용 하이브리드용 MSO 코일 모터가 있는데 그 모터의 힘이 2000cc 내연기관하고 꼭 같은 파워가 나와요.
예.
그럼 뭐 무게로 보나 부피로 보나 엔진보다는 훨씬 유리한 점이 많겠네요.
지금 다른 세상에 나와 있는 어떤 모터보다도 효율도 좋고 열도 적게 나고 파워는 더 큰 그런 모터입니다.
음.
그러니까 같은 킬로와트급의 용량에 비했을 때 토크, 힘이 약 한 2배 이상 나오는 그런 모터예요. 일반적인 모터들은 이 구리를 이렇게 건선을 감아서 만듭니다.
네. 그쵸.
그런데 우리가 키텍에서 만든 것은 이 구리를, 이게 꼭 같은 구리예요. 이렇게 감으면 점적률이라는 게 좀 적어요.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이게 훨씬 이게 그 효율이 좋기 때문에 감기는 면적이 여기 이런 동선보다는 훨씬 좋기 때문에 효율이 올라가는 거고요.
저 들어봐도 돼요? 예. 오. 예. 예. 아.
모터 용량이 커지면 이거는 이제 38kW용이고 이건 130kW용입니다.
예, 예.
또 이것보다 더 큰 파워를 내려면 더 크게 만들면 되는 거죠.
아. 아. 지금 이거 소재는 똑같이 둘 다 구리고요.
꼭 같은 소재 구리인데 이거는 이제 앞으로 발전이 되면 구리에 알루미늄 합금을 한 것으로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아, 요 소재를요?
근데 지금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 모터를 만드는 것도 훨씬 편리하고 또 효율도 높아지기 때문에 차세대 기술입니다.
예. 음.
저는 우리가 이 모터가 양산되는 시점에는 세계적으로 팔릴 수 있는 그런 모터가 된다고 봅니다.
예. 아.
배터리 management system입니다.
예. 아.
일반적인 배터리 manage system하고 큰 차이는 없어요.
네.
하드웨어는.
예.
근데 여기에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3세대 BMS, 즉 smart BMS라는 것으로 여기에 소프트웨어를 집어넣어서 배터리를 관리하면 수명과 안정성이 훨씬 강화되고 배터리를 지금까지보다는 훨씬 능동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BMS를 개발한 겁니다.
아. 예. 그럼 지금 배터리 셀을 가지고 모듈을 만든 다음에 모듈을 넣어서 팩을 만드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 모든 것들은 우리 오산에 있는 우리 자체 공장에서 자동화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지금 말씀하셨던 이 배터리를 관리하는 BMS는 모듈마다 하나씩 들어가는 거고요.
네. 모듈마다 하나씩 들어가고 또 그 BMS들을 관리해주는 master BMS가 또 따로 저렇게 장착이 돼 있어서 그 master BMS에 의해서 모든 팩이 관리가 됩니다.
예. 아. 예. 예. 통합 관리되는 거군요.
네.
아.
버스 사용연한을 법정 시한이 9년입니다. 9년 동안 버스에 들어가는 총 투입 비용 대비 절감되는 금액을 우리가 부산의 오성여객이라는 회사의 운수회사에서 실질적인 자료를 가지고 뽑아본 겁니다.
아. 네.
전기 저상버스가 1km 가는데 1km는 50원, CNG 저상버스는 513원, 디젤 버스는 700원입니다.
네.
그러면 이걸 9년으로 환산하면 4,100만 원, 4억 2천만 원, 5억 7천만 원이 돼요.
예.
그리고 정비비도 절감이 좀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윤활유 필터 교체비가 10분의 1이에요.
그쵸.
조금은 모터에 조금의 윤활유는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중고차비 우리가 4천만 원 마이너스 해준다고 했죠. 다른 차들은 250만 원에서 350만 원으로 고철 처리됩니다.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그런데 가격이 4억 3,700만 원 했습니다. 이 가격들에서 보조금 받아서 이런 구매 비용이 나오고, 이 구매 비용하고 이런 연료비를 다 했을 때 여기 보시면은 전기버스는 2억 8,900만 원, 9년 동안 총 사용한 차량 구입비, 그다음에 연료비 그런 걸 다 해서 2억 8,900만 원, CNG 버스는 6억 7,300만 원, 디젤 버스는 8억 500만 원.
예.
그럼 그 차액이 얼마입니까?
음.
그런 것들을 감안해 가지고 서울시가 7,482대의 CNG 버스를 갖고 있습니다. 이걸 일시에 전기버스로 다 바꾼다고 하면 2조 8,659억 원이 절감이 됩니다. 지금 서울시는 지금 현재 준공영제를 하고 있어요.
네.
연간 4천억 원씩을 운수회사에 이렇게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대로 전기버스로 다 바꿔서 한다고 하면 연간 900만 원 정도만 돼요. 3,100만 원씩이 연간 절감이 되기 때문에.
음.
그런 계산, 이건 단순한 계산에 의한 거고 실제로는 좀 그렇게 되기 어려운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네.
예.
CNG 건너뛰고 바로 전기로 왔으면 중복 투자 안 했을 텐데 그게 좀 아쉬워요.
아, 그건 아쉽지만 이제 CNG 버스가 점점 CNG 버스도 9년, 10년 쓰고 나면 이제 교체해야 되니까 그 교체하는 것이 10년을 잡았을 때 매년 740대, 750대 정도를 교체를 해야 된다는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음.
그걸 점차 교체를 하면 되는 거예요, 전기버스도.
네네.
예, 그런 꼭 같은 계산 방식으로 우리나라의 2017년 12월 기준으로 국토교통부에 2168만 대의 자동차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을 버스는 가격이 비싸고 또 승용차는 싸고 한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 가지고 이걸 10년 동안 만약에 전기버스로 일시에 바꿔서 운영했을 때 얼마나 절감될지를 추산해 본 겁니다. 무려 1586조 원이 절감됩니다.
음.
10년 동안에 연료비로 절감되는 돈이 1200조 원이에요. 그럼 연간 120조 원이 절감되는데 우리나라 1년 예산이 얼마입니까? 480억 조 원 정도 돼요.
네.
25%의 연료비가, 즉 석유 수입, 뭐 석탄 등의 수입 비용이 줄어든다. 물론 이 가공비도 있기 때문에 그 차이가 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런 계산을 해본다고 하면 이 모든 차를 전기버스로 바뀌는 것은 단순한 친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적인 이유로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게 전문가들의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사실 디젤 승용차보다는 디젤 버스나 디젤 트럭 이런 큰 차들에서 나오는 게 엄청 크거든요.
네,
특히 이런 버스들을 전기차로 바꾸면 소리도 조용하고요. 매연도 안 나오고 승용차를 전기화 시키는 것보다는 훨씬 더 그 도시 환경을 개선하는 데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당연합니다.
예.